보험주까지 너무 걱정하지 말자. 왜냐면 보험주 돈 많아요. 카카오뱅크 많이 빠졌지만 주가 오르긴 좀 쉽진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좀 2차 전지는 그래서 저는 지금은 하지 마시고 분명히 한번 또 흔들릴 겁니다.
자, 금리 인상이 아직 멈추지 않고 있는데 지금 이제 금융 섹터, 은행, 증권, 보험 쪽은 어떻게 되나요?
은행은 그래도 실적이 워낙 좋다 보니까 은행업종은 좀 잘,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잘 버티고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 물론 은행도 많이 빠졌어요. 고점 대비하면. 근데 은행은 그 유동성 리스크는 없거든요.
네.
워낙 현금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빠지고 나서 보시면 버티고는 있죠. 잘 버텨서 금융 3사 중에서는, 그러니까 은행, 보험, 증권 중에서는 은행이 좀 제일 단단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배당을 최소 거의 한 6% 이상씩은 주는 것 같아요.
아, 곧 이제 배당 시즌이죠.
네, 그래서 굉장히 그런 부분들이 좀 매력적이어서 은행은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되는데, 이번에 근데 보험도 되게 안전하다고 생각했잖아요.
네.
근데 보험이 한번 얼마 전에 아마 그 뉴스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흥국생명이라고 혹시 아세요?
네, 알죠, 알죠.
그 기사 나왔죠. 갑자기 무슨 뭐 콜옵션을 이제 안 하겠다. 조기 상환. 뭐냐면 흥국생명이 보통 이제 이렇게 그 자본을 조달을 할 때 영구채를 발행을 하는 경우들이 이 생명보험사들이 많이 있거든요. 영구채 뭐냐면 만기가 없어요.
네네.
그냥 영원히, 예, 계속 그냥 이자만 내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영구채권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조건이 하나 들어가요. 5년에 한 번씩 만기가 오긴 와요. 그래서 그때 차환이라 그래서 만기를 연장을 해야 됩니다. 그 조건들이 사실 붙어요. 그래서 5년에 한 번씩 하면 되는데 이번에 그게 돌아왔거든요. 그래서 흥국생명이 조기 상환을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채권을 발행을 해서 그리고 나서 그 영구채를 계속 연장을 해야 되는데, 내용을 알아보니까 4% 후반에 그 영구채를 발행을 했었나 봐요.
네. 음,
근데 이거 차환 발행을 하려니까 지금 금리가 8%까지 뛴 거예요.
네네.
그러면 흥국생명 입장에서 어떻게 했어요? 금리 4%나 뛰었어요. 부담되겠죠. 되게 돈이 없는 건 아닙니다.
네.
근데 이거를 또 발행을 해서 이렇게 하려다 보니까 자금 유출이 많이 생기니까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 금감원이나 이런 데서는요, 규제를 해요.
음,
보험사들이 일정한 자본을 갖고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 만기 돌아오면 고객들한테 돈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죠? 뭐 생명보험이나 이런 것들 당연히 돌려줘야 됩니다.
네.
그럼 자기 자본이 부족하면 안 돼요.
네.
일정 비율을 유지하라 그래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금리 오르고 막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그 규정 밑으로 내려갈 것 같은 거예요.
음, 네.
그럼 이제 바로 페널티가 들어오겠죠. 그래서 뭘 했냐면, 우리 이거 안 갖겠다. 조기 상환 안 하겠다. 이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 흥국생명 그 영구채권인가요? 그 가격이 엄청 좀 빠지기도 했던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제 이런 일들이 발생하다 보니까 이제 보험사도 못 믿겠다.
네.
신뢰가 깨져버린 거죠. 신뢰가 깨진 거예요. 이거는 다른 문제가 아니라 부도난다가 아니라 저번에 레고랜드 문제도 그렇고 흥국생명 문제도 그렇고, 아니 뭐 갑자기 약속을 했으면 약속을 지켜야 되는데 안 지켜버리는 거예요.
음,
그럼 무슨 일이 발생할까요?
누구도 못 믿어요. 금융거래 안 하려고 그래요. 내가 이거 얘한테 돈 빌려줬는데 지금 분위기로는 못 받을 것 같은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평소 같으면 돈 빌려주는데 안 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신용경색이 발생해서요. 연쇄 도미노가 발생해요. 그래서 요즘에 보험주들도 되게 단단했는데 그 흥국생명 사건 때문에 좀 리스크 있습니다.
네.
그러나 저는 보험주까지 너무 걱정하지 말자. 왜냐면 보험주 돈 많아요. 많기 때문에.
네.
근데 지금 사실 은행, 보험, 증권 중에 제일 위험, 그러니까 굳이 따지고 보면 제일 위험한 건 증권사예요. 왜냐면 증권주들은 돈이 뭐 아주 없다기보다는 부동산 PF를 그동안 좀 많이 했잖아요. 여기서 만기가 돌아오면 아까 그 흥국생명처럼 차환을 발행해가지고 만기를 연장해야 되거든요. 연장을 안 해주면 어떻게 돼요? 자금 조달이 안 돼서 그 돈을 갚아야 되거든요. 증권사가. 부동산 PF 만기가 돌아오면 이걸 인수한 증권사가요, 떠안아요.
네.
떠안아서 그래서 그거를 다시 발행을 해가지고 투자자를 찾아서 만기를 계속 연장해요. 그래서 아파트가 탁 다 젖으면 이제 돈 받아서 상환하고 끝. 이 구조인데 지금 어떻게 돼 있죠? 레고랜드 사건 터지니까 부동산 PF 시장이 얼어붙어가지고 만기 연장을 해야 되는데 안 해줘요. 그럼 무슨 일이 발생합니까? 증권사가 갚아야 돼요. 증권사가 갚아야 되는, 은행이 갚아줘야 되겠죠. 근데 중소형 증권사 중에 돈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
네.
당장. 그럼 어떻게 돼요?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증권사가 지금 부동산 PF 때문에 지금 힘들어요. 그러니까 대형사는 버틸 수 있어요, 사실은.
그쵸.
돈 많으니까.
많이.
근데 이제 중소형사 중에서 부도설이 한번 돌았었어요, 실제. 한 2, 3주 전에. 그게 돈 이유가 이거 부동산 PF 비중이 큰 회사들 같은 경우 이거 어떻게 갚을 거냐.
네.
이게 한번 그래서 요즘에 증권사들이 좀 안 좋은 이유 중에 그 가장 많이 빠졌던 회사가 그 다올투자증권입니다. 보시면 지금 엄청 빠져있죠. 이게 이제 왜 그런 일이 발생했냐면 다올투자증권이 부동산 PF 비중이 되게 좀 높아요. 자기 자본의 거의 한 85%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유동성 리스크 이제 세 개 업종을 딱 따지고 보면 증권주한테 이게 좀 집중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증권주들 중에서 큰 회사들은 좀 괜찮겠지만 중소형주가 뭐 부도까지는 안 난다 하더라도 시장에 좀 신뢰를 줘야 돼요. 이제 뭐 자금 여력도 충분하고 충분히 대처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좀 줘야 되는데 시장에서는 아직까지 중소형 증권사에 대해서는 조금 부정적인 좀 시각으로 좀 보고 있어서 증권주는 좀 많이 흔들리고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금융 섹터에서 카카오뱅크는요. 한때 이제 플랫폼으로 갈 것이냐 이렇게 되면서 이제 엄청 뜨거웠지만 굉장히 안 좋아졌는데 그 이후로.
카카오뱅크는 처음에 그랬죠. 은행이 아니라 플랫폼이다.
플랫폼이다.
그래서 주가가 그때 많이 갔었죠.
네.
상장하고 그때 3만 원이 제가 알기로는 상장가로 알고, 그 공모가로 알고 있었는데 9만 원까지 3배 올랐어요.
정말.
예. 그때는 이제 플랫폼이라 그랬고, 사실 근데요, 엄밀히 이제 우리가 따지고 보면 9만 원 간 이유는 플랫폼으로 간 게 아니에요.
뭘로 가려면 연기금 매수로 갔죠.
음.
왜냐하면 코스피 200에 편입이 돼야 되거든요. 상장하면 등치가 크니까. 그러면 이걸 추종하는 펀드들은 싫어도 그냥 사야 돼요. 왜냐하면 그 맞춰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 제가 기억하기로는 연기금이 굉장히 많이 산 걸로 기억이 나요.
네.
그래서 수급으로 올라갔고 코스피 200 편입되고 나서는 이벤트가 끝났죠.
음.
그때부터 주가 빠졌고 아마 카카오뱅크 갖고 계신 분들은 다 알고 계셨어요.
네.
대부분 비싼 건 알아요. 이 9만 원 갔을 때 시총이 40조인가 50조 갔었거든요.
네.
우리나라 전체 은행사 거의 합친 거랑 똑같았어요. 사실 이건 좀 너무나 약간 오버였죠.
그렇죠.
예. 근데도 이 수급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갔던 거고. 근데 지금은 이제 바뀌었어요. 180도. 많은 사람들이 이젠 카카오뱅크를 은행으로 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은행으로 보면요, value가 낮아집니다. 은행이 지금 PER이 3배, 4배인데 카카오뱅크가 지금 PBR이 얼마냐면 굉장히 좀 높은 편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카카오뱅크 PER이 34배, 10배 비싼 거죠.
그만큼 떨어졌는데도. 네.
그러니까 BNK 금융지주 한번 저 볼까요? 이게 지금 1년에 1년 수익이 뭐 그냥 좀 더 쳐줘서 3천억이라고 칠게요. 3천억인데 지금 시가총액이 9조 6천억이잖아요.
네.
근데 한번 볼까요?
3천억에 9조 6천.
네, BNK 한번 볼까요? BNK가 2조죠, 시총이.
네.
지금 이 회사가 얼마 버는지 아세요? 1년에 8,400. 그러니까 이제 이거 비교를 해보면 너무 비싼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도 싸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저도 카카오뱅크 주주분들한테 참 죄송한 게 너무들 많이 물려 계시니까 저도 좀 올라가길 바라지만 주가라는 게 우리가 희망한다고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쵸.
근데 지금도 냉정히 말씀드리면 아직도 비쌉니다.
네.
그러면 올라가려면 두 가지예요. 은행보다 더 많이 벌든가, 일단 숫자로 많이 벌어주든가, 아니면 우리는 은행 아니다, 플랫폼이라는 걸 입증을 해줘야 돼요. 근데 아직 그게 안 보여요. 잘. 은행이 아니고 은행의 바탕을 깔고 다른 은행이 못하는 뭔가 플랫폼 부분에서 잘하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아직 그게 안 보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두 가지가 입증되기 전까지는 여전히 저는 좀 카카오뱅크 많이 빠졌지만 주가 오르긴 좀 쉽진 않을 것 같다.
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자, 오늘 여러 종목 좀 점검했는데 그럼 지금 같은 장에서 또 뭐 어떤 주식 사고 어떤 주식 팔아야 할지.
예, 그러니까 지금 저도 이제 많은 걸 말씀을 드렸지만 결국 제일 중요한 건요, 정치를 모르고서 이제 투자가 안 돼요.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여러분들한테도 말씀드리고 싶은 건 신문을 꼭 보세요.
음.
신문에 우리가 옛날에 맨날 뭐 경제면 보고 산업면 많이 봤잖아요.
네네.
물론 그거 봐야죠. 봐야 되는데 그 여러분들이 뭐 우리나라 매일매일 발행되는 대형 뭐 신문사도 있을 거고 경제지도 있을 텐데 그 중에 꼭 하나라도 구독을 꼭 좀 하셔가지고 이게 넘기면서 제목이라도 한번 봐보세요.
네.
그러면요, 이게 좀 보이거든요. 경제가, 그러니까 정치도 보여요.
음.
우리나라 정치를 보라는 게 아니라 글로벌 정치가 지금 어디로 가는지, 그러니까 시진핑이 뭔 생각을 하는지, 그 다음에 유럽에도 지금 많잖아요.
음. 네네.
유럽은 지금 어디로 가는지, 영국이 한번 난리 나서 난리 났었잖아요.
네.
미국 바이든의 생각은 도대체 뭔지, 일본 구로다 총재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지.
음.
이거를 모르면요 지금 투자가 안 돼요. 옛날에 몰라도 됐어요. 근데 지금은 이 정치가 너무나 입김이 세져가지고, 그 이유가 아까 우리 얘기했지만 탈세계화 때문에 그래요. 세계화처럼 분업이 된 게 아니라 정치 논리가 개입을 하니까 그걸 모르고서는 투자할 대상을 찾아내는 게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그걸 꼭 먼저 인지해 주시면 좋겠고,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미국, 유럽, 우리 한국의 정치인들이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네. 네.
어디를 지금 가리키고 있는지 그걸 봐야 됩니다.
네.
그럼 결국엔 IRA 법안, 또 이번에 우리 한국에서는 반도체 전략회의도 있었고 2차전지 전략회의도 있었고 계속 나올 거예요.
네.
거기서 무슨 얘기를 하는지. 그래서 B2B예요.
음.
아까 말씀드렸지만 B2B.
음.
기업 대 기업 간의 그 중간재를 의미하는 거죠.
네.
대표적인 게 배터리도 있을 거고 반도체도 거기 들어갑니다.
음.
당연히 있을 거고 태양광 들어갈 거고.
음.
전 개인적으로는 풍력보다는 태양광을 좀 좋게 봅니다. 왜냐하면 태양광이 설치하는 시간이 훨씬 빠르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 맞아요. 하나 더 봐야 되는 게 사우디 왕세자가 뭔 얘기하는지도 봐야 돼요.
네, 네.
네옴시티 뿐만이 아니라 이게 게임주의 희망이 될지 모르겠는데 사우디 왕세자가 게임 회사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서 우리나라 회사 중에 그 사우디 국부펀드가요, NC랑 넥슨 지분 5%씩 갖고 있어요. 저도 <laughs> 몰랐는데 게임사 투자를 좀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워낙 돈을 많이 벌다 보니까 이 사우디가 얘네도 지금 어디다 투자하는지 봐야 돼요.
네.
그런 것들. 그럼 당연히 건설사 수혜죠.
네.
건설도 있고 사우디가 태양광 발전하거든요. 태양광.
음.
네, 겹쳐 있지만 또 왜 이렇게 게임 회사에 관심이 많을까?
네. 음.
이런 것들도 고민해 보는 거죠. 그래서 각국의 수장들이 생각하는 그런 방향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해보시고, 그리고 다만 이런 걸 보실 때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주가가 이미 또 올라가 있는 것들 있잖아요.
네. 네.
그럴 땐 참자.
네.
2차 전지는 그래서 저는 지금은 하지 마시고 분명히 한번 또 흔들릴 겁니다.
음.
기회를 줘요. 왜냐면 올해 말까지 시장은 뭐 올라가더라도요, 이제 bumpy road라 그래서 울퉁불퉁해요.
네.
우리 비포장도로 아시죠? 이렇게 가는 장이 아니고 갔다가 한 번씩 누르면서 갈 거예요.
음.
그럼 그 누를 때를 내가 사고 싶은 걸 이용하라는 겁니다.
음.
한 번에 오를 때 사지 마시고, 그래서 많이 오른 것들은 좀 기다리면 기회 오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고, 또 안 오른 기업들이 있다.
네.
뭐 탈세계화나 이런 쪽에서 안 오른 기업들이 있으면 그런 것들은 시장 상관없이 분할로 접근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그런 쪽에 대한 좀 고민을 좀 계속 하셨으면 좋겠다.
어. 어. 근데 2차 전지가 이제 그렇게 좀 주가 떨어질 때는 또 안 좋은 뉴스들이 굉장히 같이 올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요.
그럼 그때 되면 또 내가 매수하려다가도 매수를 안 하게 되지 않을까요?
<laughs> 근데 그런 걸 보세요. 2차 전지는 어쨌든 이제 산업 성장은 25년까지는 가요.
네네.
가는데 그걸 이제 당겨서 반영하는 것도 있지만 어쨌든 중간중간에 2차 전지 보시면 노이즈가 없었던 적이 없어요.
네. 네.
한 번씩 계속 노이즈 나옵니다.
네.
그래서 폭락하고 뭐 중국 이슈, 뭐 내재화 이슈. 근데 이제 고민은 해야죠. 그거 나왔다고 해서 아 옛날에도 올라갔으니까 악재 나왔어? 그냥 살래? 이게 아니라 악재에 대한 분석은 하고 사셔야죠. 이게 일회성인지 오래갈 악재는 아닌지 그런 것들은 또 애널리스트나 신문 기사를 보면 또 해석들을 잘 해주니까 그걸 보셔가지고 아 이거는 오래갈 악재는 아니다.
네.
그런 경우엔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 아 이거 생각보다 이거는 좀 안 좋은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미국이 IRA 법안을 바꿔가지고 공화당이 됐어요. 수정을 해가지고 중국산 것도 쓰겠다.
네.
이러면 이거는 큰 악재가 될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좀 문제가 있겠지만 그런 악재가 아니라면 뭐 여러분들이 한번 좀 판단하셔가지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사님도 증시가 지금 뭐 더 많이 빠질 때는 없지만 또 크게 오를까 생각하진 않으시잖아요.
저는 뭐 이렇게 뭐 V자 반등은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저는 어느 정도 저점을 찍었다.
당분간은. 네.
그래서 주식 좀 하자는 의견이에요, 계속.
네. 네. 하자는 의견이신데 그러면 좀 언제부터 좀 그래도 좀 크게 좀 오를 수 있는 시기가 오는지 혹시 뭐 그 전에 주식 매수 타이밍 알려줄 수 있는 경제 지표나 뭐 신호 같은 게 있을까요?
예, 지금, 예. 저는 이제 지표보다도요. 그러니까 지표는 사실 제일 중요한 건 물가죠.
네. 물가.
그러니까 이거죠. 만약에 미국의 소비자 물가가 지금 8%대인데 예상보다 훨씬 낮게 나온다.
네. 네.
이런 게 보이면 랠리가 진짜 나올 수도 있어요. V자 반등이. 이거 우리가 생각한 변수가 아니잖아요.
네.
많은 사람들의 머릿속에 이제 물가가 이렇게 빠질 거로, 빠지긴 빠지죠. 천천히.
이렇게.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갑자기 어느 순간 빠진다.
네.
그러면 이건 랠리예요. 그냥.
네.
이건 볼 필요 없이 그냥 V자 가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게 하나 있고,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연준 의장이 이 얘기를 꼭 해줘야 돼요. 이제는 인플레는 어느 정도 좀 잡힌 것 같습니다.
음.
이거는 내년에 아마 바로는 나올 것 같아요.
네네.
그러면은 당연히 그러면 시장이 완전 색깔이 바뀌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근데 아직은 누구도 알 수 없잖아요.
네.
누구도 못 맞추고. 근데 저는 이제 봤을 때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이제 저점은 다져간 것 같다.
음.
그래서 좀 흔들릴 때 여러분이, 그러니까 종목은 잘 고르셔야 돼요.
네.
아무거나 투자하면 안 되겠지만 지수가 무서워서 투자를 하지는 말자, 그런 생각은 좀 버리시고, 그거보단 지수의 두려움을 갖기보다는 내가 갖고 있는 기업이 만약에 강세장이 왔을 때 소외되면 어떡할까, 이게 더 무섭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업종과 기업에 대한 고민을 꾸준히 좀 할 때다.
네.
저는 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1월, 12월만 한해서 증시 투자 포인트랑 눈여겨야 될 변수만 딱 집어주신다면.
이번에 이제 그 중간선거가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중간선거에서 지금 지지율을 보면 거의 공화당이 이길 것 같아요. 그거는 IRA 법안 수혜주들한테 한 번의 빌미가 될 수 있어요. 법안이 완전 수정된다 이거보다도 공화당은 일단은 청문회까지 열겠다고 한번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약간 불합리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바꾸려고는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실제 내년 1월 돼야 임기가 시작되니까 뭐 당장 못 바꾸겠지만 IRA 법안 자체가 폐기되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네.
근데 아무튼 IRA를 이끈 주체는 민주당이에요.
네.
그러면 공화당이 만약에요, 압승을 했다. 뭐 예를 들면 그러면 태양광이나 풍력이나 2차 전지가 한번 휘청일 수 있어요.
음. 음.
예. 그리고 반대로 탈세계화 때문에 약간 힘들었던 기업은 또 반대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 현대차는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오히려 그렇게 되면.
네. 네.
그래서 그런 변동성이 11월에 한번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런 점은 한번 여러분들이 주목해 볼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사님과는 또 다음 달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난 손님은 염승환 이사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 소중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김 작가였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